She just can't be mine. I don't think that I like her anymore. Girls are all the same. All they wanna do is break my heart, my heart.
내가 내가
말하기도 전에
아유, 잘했네.
아유, 착해.
아유, 잘했네.
여기 세 명이 서울역에서 부산 갑니다.
아이스크림 사줄까?
사줘. 사줘. 여기 내가 너 여기 박제했다. 빼면 안 된다.
아우, 그장 그까이 거. 내가 뭐, 아유, 됐네요, 이 사람.
야, 손 빨리 들어와.
뭘 들어와?
1박 2일로 부산 가요.
난 다 찍었는데?
다 찍었는데.
여기 안 찍은 사람 하나 있어.
이래서 부산 가갖고 오늘은 속도가 강한 속도예요.
광안리.
야, 활보.
그리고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오늘은 부산
선생님.
밀면.
먹을
저기야.
네.
팀장님.
얘기해, 얘기해.
야, 할보 이게 말이 돼?
저는 9시 28분이고 동수 형이랑 석호는 5분 있다가 가요. 한 기차에 다 못 타서 나눠서 갑니다.
맞아.
그러면 부산에서 봅시다.
마음대로 해.
아이씨, 마음대로 해.
하나.
안녕하세요.
네. Sorry. Thank you. 이쪽 맞지? 아닌가? <laughs> 아이.
이 열차가 출발해야지 될걸?
부산 도착. 일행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타고 가만히 오는 것도
여기 자도 1시간 자니까 더 잠이 안 와.
길어.
그래도 1시간이 더 남았더라고.
김딩고 천양 불러서 뜯어먹을까?
이건 야, 몇 명 뜯어 먹어.
어?
몇 명인데 먹어요.
여기 몇 명 뜯어
야, 여기는 사람만 해도 6명인데.
한두 명이면 모를까 이게.
응.
야, 우리가 대접해야 될 수도 있어.
많은 사람.
빨리 가자.
농담이니까 얘기하는 거지. 내가 형하고 둘이 왔으면 뜯어 먹었지.
그치.
미안해. 그렇게 얘기하면 나 괜히 온 것 같잖아. <laughs> 전철 타러 갑시다. 감사합니다.
이랬다가
시원하니 어때?
연결 모르겠네. 1년에 한 번씩 오니까.
요즘 좀 친근해졌어. 요 전경을 보면 이제 조금 이제 낯선 감이 떨어, 이제 눈에 익으니까 세네 번 봤다고 눈에 익으니까 이제 친근해.
아니, 전철 타러 가야 되는데 바로 내려갔나 돌아 이렇게 나와서 갔나.
나와서 같이. 아까 엘리베이터 타야 돼.
비빔물. 비빔물.
비빔.
비비.
여기 아우
형, 시간 있으니까 정산하자.
응? 뭔 정산?
이제 벗고 다녀 이제.
이빨 아이 좀 안 좋다 안 좋고
<laughs>
나 왜?
좋다.
잠바 안 벗는다는 줄 알았어.
나 그래.
나 왜? 나 왜?
좀 안 벗을 거라고 그러는 거야.
우리
들어가도 돼요?
아니야, 정산을 하더라도 이따 가서 하든지.
아니, 지금 시간 있잖아. 얼마나 기다릴지 모르니까.
아,
정산은 뭐 다 하고 먹지도 않고 이제 시작인데
야, 저녁까지 땡기 보통 그러지 않니?
야 늙었다 늙었다 우리 여행이 와갖고 뭘
모텔 가서 해.
아니, 시간이 남으니까 할 일도 없고.
그냥 막 가져오지 마. 그게 익숙한 말 가져오지 마. 잘라줘. 저기야, 너? 여자. 식초 얼마?
난 이렇게 들고 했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들고 이렇게.
잘라줄까 이렇게? 한 번만 해?
네.
오, 인정.
없어요.
어?
맛있게 먹었다.
아이스크림 먹었다고?
맛있게 먹었다고. 숙소가 수영역에 있대요.
광안리 갑니다. 아닌데?
내 거라고?
어.
어, 내 거네. 어! 내려간대. 어, 내려간다는데 지금 이제 사무실에서 끝나고 내려가나 본데?
처음 예약한 방이 경사로가 앞에 있어가지고, 아니, 경사로래.
지금 이제 숙소 이제 와갖고 이제 체크인하고 이제
계단이 있어갖고 이용 못하고 급하게 새로운 호텔을 찾아가지고 형들은
날씨 좋아. 내일 비 온다는데. 비 오고. 뭐가 진짜 좋아. 좋네. 우리 그 집에 편지지 있나?
동수형하고 석호는 장애인 객실 있는 방으로 가고 저는 10층에 왔어요.
애들한테 편지 써준.
방은 입구가 조금 좁긴 하는데 그냥 넓어. 괜찮아.
은정이가 뭐 선물 조금 애들 거 샀나 본데.
자갈치 시장 왔다.
어?
여기서 그러지 말고 예, 여기서 시켜놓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2층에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6명이요.
뭐로 드실랍니까? 그냥 도다리하고 예, 좀 맛있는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번에도
맨날 여기 입구에서 걸려, 맨날.
아니, 아닙니다. 저번에 오신 분이니까 잘
뭐예요?
방어, 도다리, 그래, 많이는 하지 말고. 어차피 매운탕 안 되니까 이 정도만 하면 알랄입니까? 그래, 6분이니까 6만 원짜리를 두 개를 해드릴게요. 그 12만 원 하고 예. 멍게상 두 사람, 그다음에 장어구이 두 사람.
너 이런 거 먹냐? 안타깝다. 이런 거 먹냐 그러고 안타깝다는 말은 뭔 말이야?
뭔 말이야. <laughs> 먹지 말란 얘기야.
지 혼자 먹는데 나눠 먹으니까 아깝다는 소리.
들었어?
하나 더 갖다 줬어.
오면 얘기야.
내 거야.
찍어 먹어봐.
다 있는 줄 알고 내 것만 없는 줄 알았어.
먹자. 이거 방어였지?
가만있어 봐. 이거 사진 찍어야 돼.
꺼.
영접했으니까 사진 한번 찍고. 인정이 오기 전에 달려야 돼.
<laughs> 여태 뭔지 알고 있다, 야.
먹어요.
꺼.
먹어. 찍었어? 응.
아이고, 고마워요. 아이고.
그냥 병장으로 택시야?
이게 야, 야, 야. 병태씨 오래 나.
이게 돔이야.
벽따개, 벽따개.
그냥 나 줘봐. 나 줘봐.
그래서 옆에 서랍이 있대. 네.
동생 캐피 안 먹는데.
안 먹어도 돼.
<laughs> 구멍 일이야?
오늘 생선 맛있다. 먹어. 지난번에 그 뭐니 방어.
이제 먹어야지.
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먹어야지. 두 번째 아침.
내 특별히 출연료 안 받을게.
다대기 필요하시고 새우젓 필요하신 분?
저요.
다대기, 새우젓.
조금씩 뭐 넣나?
한번 먹어보고.
있다고?
간이 돼 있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간이 돼 있어.
다대기 살짝만 넣어야겠다.
다대기 넣을 거야? 그냥 먹어도 될 것 같고 다대기 넣어도 될 것 같아.
조금만 넣을게.
그만큼 됐어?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추 넣어줄까?
네.
남자는 부추야. 부추를 안 먹어. 저 사람 열이 많아서 안 먹는 거야.
이거 하나 들게 아니야?
아니야, 들게 없어.
아, 새우젓이구나.
저기요. 순대국밥이 아니야. 서울이 아니야, 여기.
잘 먹겠습니다. 아유, 많이 드세요.
돼지 냄새 안 나네.
날씨는 조금 흐리고 비가 조금 내리지만 선생님, 일로 와봐. 그냥 영상에 그냥 얼굴만 일로 오자. 아니.